2024년 11월 5일 화요일 오전장 특징주. 1. 여행 화장품 관련주. 상승 이후 중국의 무비자 정책의 한국 포함 소식. 여행 관련주 참 좋은 여행, 노랑풍선, 레드캡투어, 세중 등. 화장품 관련주 오가닉 티코스메틱, 비엘팜텍, 디웨이디 등. 2. 제약 관련주. 상승 이후 글로벌 의약품 시장 성장 및 CDMO 시장 확대 기대감. 관련주 팬젠, 경남제약, 셀비온, 현대퓨처넷, 루닛 등. 팬젠 휴온스가 최대 주주 등극 예정. 경남제약 부작용 낮춘 치료제 출시. 셀비온 항암제 공동개발 및 임상 착수. 현대퓨처넷 세계 최초 채혈혈당 측정기 미국 FDA 승인. 루닛 미국 국방보건국과 유방암 검진 솔루션 계약. 3. 풍력 관련주. 상승 이후 울산의 세계 최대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 37조 원 투자 소식. 관련주 금양그린파워, SK이터닉스, 대명에너지, 유니슨 등. 4. 리튬 관련주. 상승 이후 2025년 업황 반등 전망 및 노무라증권의 에코프로비엠 투자 의견 상향. 관련주 자이글 하이드로리튬, 리튬포어스, EV첨단소재, CIS, 지오리세너지, EM플러스 등. 하이드로리튬 배터리급 수산화리튬 생산 판매 본격화. CIS 북미 에너지 기업과 고체전해질 소재 NDA 체결. 5. 마리화나 관련주. 상승 이후 미국 대선에서 해리스가 트럼프의 우위 소식. 관련주 BL팜텍, 메디콕스 등. 6. 우주항공 관련주. 상승 이후 세계 최초로 NASA와 한국천문연 공동개발 태양 코로나그래프 발사. 관련주 루미르, 인텔리안테크, 쎄트렉아이, 컨텍, 이노스페이스, AP위성 등. 7. 하반기 신규 상장주. 관련주 루미르, 웨이비스, 인스피언, 셀비온, 아이스크림 미디어, 이노스페이스, 한캠 등. 웨이비스 차세대 방공무기체계 연구개발 과제 수주. 8. 교육 관련주. 상승 이후 서울시교육청의 AI 교과서 예산 편성 및 최종 심사 진행 소식. 관련주 비상교육, 애니능률, 아이스크림 미디어 등. 9. 오징어 게임이 정제 관련주. 상승 이후 오징어 게임2 관련 소식과 유럽의 높은 관심. 관련주 레몽레인, 위지윅 스튜디오 등. 10. 개별 테마 주식. DS단석 1조 원 규모 바이오 항공유 공급 계약 체결 모멘텀 지속. 신송홀딩스 갤럭시코퍼레이션 상장 기대감 및 장 담그기 유네스코 등재 가능성. 데이터솔루션 SKT AI 인프라센터 구축 기대감. 디어유 TME와의 버블 시너지 기대.